오늘은 썬데이 샤타포스가 있는 날입니다. 썬콜에게 최근 받은 도전자 세트를 입혀줬는데요. 뜬금없이 샤타포스가 뜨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계획에 없던 방어구 직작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메소가 없었다면 도전자 세트를 기간 종료 전까지 최대한 활용했겠지만 메소를 이백억가량 모아놓은 상태라서요. 도전자 장비 입기 전에 써줬던 삼카 오악 세트에 별을 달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윗잠 삼십 퍼센트 된 거 사서 코인샵으로 만들었던 십칠 성 가엔링도 십팔 성 보내줄게요. 방어구는 잠재 장만 돼있고 추업과 별이 아직 미완성인 상태입니다. 이칼 솔플까지가 목표이니 십칠 성 주차가 아니라 십팔 성 둘둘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메이플 시작한 지 어느덧 일 년 팔 개월이 돼가는데요. 과금을 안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직접 십구 성 이상을 눌러본 적이 없습니다. 이십이 성 아이템은 무조건 사먹기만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메소가 많아지면 이십이 성을 직접 눌러서 성공을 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십팔 성도 몇 번 try 해보면 이십이 성은 도저히 누를 엄두가 안 나긴 합니다. 모자는 생각보다 빨리 십팔 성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메이플은 평균 회귀가 존재하기 때문에 첫 템이 잘 갔다고 마냥 좋아할 순 없습니다. 여덟 부위나 십팔 성 try를 해야 하니까요. 너무 심한 억까만 안 당하길 기도하며 해주겠습니다. 하다가 잘 안되면 장소도 바꿔주고요. 이렇게 한 번씩 터지기도 합니다. 아케인은 노자값이 저렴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게 에테나 칠흑이었다고 생각하면 끔찍하죠. 그렇게 총 구십삼억 칠천육백만 메소를 소비해서 여덟 부위 십팔 성을 보냈습니다. 원래 기대값은 얼마였을까요? 계산해보면 여덟 부위 기대값은 구십칠 점 일억 정도인데 저는 구십삼억 칠천육백만 메소를 썼기 때문에 기대값보다 삼 점 삼억 메소가량 이득을 봤네요. 십팔 성은 운 없으면 기대값보다 더 쓰는 경우도 많아서 이 정도면 좋은 결과입니다. 이후 경매장을 보다가 이십 성 데아시두스를 구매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 십팔 성 에스텔라 이어링과 여명 세트 효과까지 감안해도 이게 가격 대비 성능이 훨씬 좋아서 고민하다가 샀습니다.
고민한 이유는 황금망치 일작이 안 돼 있고 나중에 되팔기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였는데, 작은 나중에 푸악마 한 장 발라주면 푸악마 완작보다 살짝 못한 성능은 나올 것이고, 되파는 건 대하여도 가외 빵빵하고 잠재도 종결급이라 가격만 잘 설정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매접하지 않는 이상 평생 쓸 것 같습니다. 제가 부캐는 대부분 사여명 오보장을 맞췄는데 이러면 썬콜은 이여명 칠보장으로 가게 됐습니다. 템 세팅도 계속 하던 방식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경매장 시세 매물에 따라 방향을 바꾸는 것도 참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지금 제 썬콜의 방무 효율이 이렇더라고요. 현재 착용 중인 보조가 이런 상태라 그런 듯해서 팔억 정도 써서 옵션을 바꿔줬습니다. 덕분에 최종댐이 이렇게나 올랐습니다. 저 스펙에다가 기본 방무가 낮아서 그런지 방무 효율이 장난 없네요. 썬콜을 본캐급으로 키우는 분들은 나중에 치료 배지를 가는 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이템 스펙업은 어느 정도 된 듯하니 다른 곳에서도 스펙을 끌어오겠습니다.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헥사스탯 떡작 해주겠습니다. 썬콜은 데미지 효율이 안 좋아서 마력 주스탯 크뎀을 열어준다고 합니다. 메인 스탯이 아예 많이 붙거나 아예 적게 붙는 게 좋은데요. 음? 이러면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썬데이 헥사스탯 확률업이 있을 때 하는 게 맞겠습니다. 이러고 막상 저때 하면 귀신같이 부스탯만 붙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확률이 조금이라도 늘었을 때 하겠습니다. 이후 심볼업을 해줬습니다. 심볼은 자체 깡 스탯이 늘어나는 것도 좋지만 일정량 포스를 올렸을 때 보스한테 최종 뎀이 더 들어가는 효과가 정말 큽니다. 환산 주스탯 사이트 효율 보스컷에 들어가면 이렇게 뜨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어센틱 심볼은 몰라도 아케인 심볼은 필수로 만렙을 찍어야 합니다. 그렇게 스펙업을 마치니 전투력이 삼천칠백만이 됐습니다. 이건 도전자 세트를 착용했을 때고요. 삼카 오악 세트를 장착했을 땐 삼천팔백이십이만이 됐습니다. 생각보다는 차이가 적죠. 이번 도전자 세트가 얼마나 강력한지 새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스펙업을 마치고 하드 루시드를 잡으러 왔습니다. 첫 극딜에 루시드 체력을 얼마나 깔 수 있을지 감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피 끝물에 맞춰서 썸프까지 넣어주면 첫 극딜은 잘 마무리한 겁니다. 일 패는 삼 극이 걸렸는데요. 오버로드 마나 켰으면 이 극도 충분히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일 패 마지막 극딜 때 리레를 일부러 아낀 덕분에 두 번째 오리진임에도 리레 극딜이 가능했습니다. 썬콜 극딜이 참 시원시원합니다. 비숍을 키우다 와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물몸인 게 체감이 되기는 한데 이거는 숙련도만 쌓이면 충분히 극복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리진 지속 중에 강공이 뜨면 바로 딜 누수인데 가만히 다 맞아줘서 다행입니다. 인피 시간이 오십구 초가 됐으니 슬슬 넘어가겠습니다. 썬콜은 bind에 반각이 달려있기 때문에 루시드 삼 패는 bind가 안 걸리지만 무조건 써주는 게 좋습니다. bind 안 걸려도 반각 적용은 되더라고요. 여기까지 썬콜 spec up 과정과 하루시 클리어까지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선 윌, 듀켈, 지닐라 등 검미솔 중에서도 한따까리 하는 녀석들을 도전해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뒤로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